유튜브에 회전근개 파열 운동을 검색해보면 많은 의사, 물리치료사, 한의사 등이 운동하면 좋아집니다라고 하면서 제목부터 내용까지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척추관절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일타강사 정형외과 전문의 박해봉입니다. 제가 얼마 전 유튜브에서 어깨 회전근개 파열에 좋다고 하는 운동 영상을 보고 아, 이건 뭐야? 라고 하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여러분, 회전근개 파열 시 운동을 하면 힘줄이 좋아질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의 정도에 따라 운동하는 것이 독이 될 수도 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영상에서 알려주는 운동들 중 일부는 회전근개 파열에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파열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인터넷, 유튜브에 올라온 건강정보는 맞는 정보도 있지만 잘못된 정보들도 많아서 이걸 잘 선별해서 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날 저한테 치료를 받고 좋아졌던 어깨 환자분이 다시 아파져서 오셨는데 여쭤보니 본인에게 오히려 어깨에 해가 되는 운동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어디서 보셨냐니까 유튜브에서 어떤 운동을 보고 따라 하셨다가 그렇게 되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바로 잡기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회전근개 손상이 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어깨 관절을 보시면 날개뼈를 둘러싸고 들어오면서 위팔뼈로 들어와서 붙는 근육들을 회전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근육은 견갑하근, 극상근, 극하근, 소원형근으로 되어 있고요. 이를 회전근이라고 부릅니다. 회전근개라는 것은 덮개라는 뜻으로 이 회전 근육을 위팔뼈로 연결해주는 힘줄 부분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회전근개가 손상됐다는 건 이 힘줄에 염증이 생긴 상태를 의미하고요. 회전근개가 파열됐다는 건 힘줄이 위팔뼈에 붙는 부착 부위가 어느 하나라도 끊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파열된 정도에 따라서 부분 파열과 전층 파열로 나누는데, 쉬운 예를 들면 힘줄을 밧줄에 비유하면요. 밧줄이 삭아서 일부가 틀어지고 해진 상태를 부분 파열이라고 하고, 완전히 끊어진 상태를 전층 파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의 주된 원인은 퇴행성 변화입니다. 육십 세 이상의 연령에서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부분 파열 이상의 손상이 있다는 보고가 있을 만큼 아주 흔한 퇴행성 질환입니다. 그 외에 유전적으로 타고난 힘줄의 건강한 정도도 중요하고, 땅을 손으로 짚으면서 넘어지는 외상에서도 찢어지는 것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깨를 많이 쓰는 운동, 예를 들면 야구 중에서 투수, 배구, 헬스 등과도 연관성이 있습니다. 직업상 팔을 들어올려 어깨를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직업군, 도배를 한다든지 차량 정비사를 한다든지 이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에게도 이런 회전근개 손상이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을 진단받았는데 수술을 꼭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반드시 그렇지 않다고 대답드릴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끊어진 어깨 힘줄은 수술을 해서 뼈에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회전근개 파열 수술은 힘줄이 파열된 정도 및 나이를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힘줄의 두께는 팔에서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손상이 경미한 부분 파열은 초음파나 엠알아이를 통해 추적 관찰을 통해서 수술 여부를 판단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회전근개 파열 수술은 추후 파열의 크기가 진행하면서 발생되는 관절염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깨를 쓰는데 기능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칠십 세 이상의 고령 환자분들은 꼭 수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경과를 관찰하면서 지켜보셔도 됩니다. 아닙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운동을 한다고 해서 끊어진 힘줄을 붙게 해주거나 좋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건 근육이 찢어진 게 아니라 힘줄이 찢어진 걸 말하거든요. 여러분, 운동을 하면 회전근개 파열이 좋아집니다 라고 말하는 건 이빨 썩은 사람에게 스케일링 열심히 받으세요, 충치가 좋아질 겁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다시 말해서 파열된 힘줄이 좋아지게 만들어주는 운동은 없다는 거죠. 그것보다는 끊어진 힘줄 부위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운동을 해야 합니다가 포인트가 되어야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물론 어깨가 건강한 사람이 어깨 주변 근력 강화하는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은 회전근개 파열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깨 주변의 근육들이 좋아지면 힘줄에 걸리는 힘 자체가 줄어들 테니까요. 하지만 회전근개 파열이 이미 발생한 상태에서 어깨 근력 운동을 잘못한다면 파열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회전근개 파열은 주로 위쪽, 위쪽에 있는 극상근, 극상근이 찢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팔을 위로 들어올리는 운동을 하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팔을 단독적으로 올리는 운동을 빼고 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아래서 운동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단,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앞쪽에 힘줄이 파열되어 있는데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자꾸 힘줄에 힘이 걸리는 운동을 하면 자극으로 파열이 악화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 경우에는 스트레칭 위주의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파열된 어깨 힘줄에 맞으면 재생되고 좋아진다고 하면서 디엔에이 주사, 콜라겐 주사, 피알피 주사, 줄기세포 주사 같은 주사들을 시행하는 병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까지는 어깨 힘줄이 재생되는 주사 치료는 없습니다. 파열된, 즉 끊어진 힘줄은 봉합하는 수술로만 이어 붙일 수가 있습니다. 단 주사 치료 중에 회전근개 봉합 수술 시에 피알피 주사 치료하는 것은 수술 결과에 도움이 된다는 것으로 인정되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추 즉 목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환자분들에게 목 관리를 잘 하셔야지 돼요 라고 말씀드리면, 아니 내가 어깨가 아픈데 왜 목을 말씀하세요 라고 하시는데요. 일자목 거북목이 되면 어깨는 round shoulder로 앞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팔을 들어 올리거나 움직일 때 견봉, 날개뼈 앞쪽에서 힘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이 부위가 극상근이 지나가는 부위인데요. 충돌과 마찰이 반복되면서 회전근개 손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목 주변 근육, 승모근, 능형근들이 긴장되게 되면 견갑골, 날개뼈 움직임이 안 좋아져서 어깨 움직임 또한 안 좋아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회전근개가 지나가는 길목에 충돌이 발생하여 이로 인해 회전근개 손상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어깨 운동하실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벤치프레스. 남성분들 헬스장에서 벤치프레스를 많이 하시죠? 팔을 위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할 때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어깨 앞쪽에서 다 걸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견갑골이 몸통에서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틀어져 있기 때문에 앞쪽으로 좀 빼신 상태에서 들어 올리는 걸 하셔야지 어깨 힘줄 지나다니는 통로가 안 좁아지고 걸리지 않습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를 들었을 때도 통증이 있거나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통증이 있다면 그 동작은 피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고통 없이는 얻는 게 없다는 생각으로 통증을 막 참아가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러한 것 자체가 어깨 관절에 지속적인 자극을 주고 이로 인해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마다 어깨뼈 모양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걸리거나 아픈 자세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통증이 생긴다면 팔의 위치를 옆으로 벌리거나 앞으로 빼거나 뒤로 빼거나 하면서 변경하면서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오버헤드. 팔을 위쪽으로 공을 던지거나 테니스, 배드민턴을 칠 때 이런 팔만 가지고 공을 던지거나 라켓을 팔 위로 휘두르게 되면 견봉 앞쪽에서 위팔뼈와 힘줄이 걸리게 되면서 충돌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팔만 가지고 공을 던지거나 라켓을 치는 게 아니라 몸통도 같이 회전을 하면서 운동하신다면 이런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척추관절 일타강사 정형외과 전문의 박해봉이었습니다. 이상 끝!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